네, 오늘은 가스코인 한번 좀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좋은 의미에서 우리 댓글로 뭐 상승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요까지 이제 많이 내려왔고, 제가 여기서부터 설명드렸거든요. 이 거래량 터졌던 당시부터 뭐 영상 다 있으니까 한번 보고 오시고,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떨어지고 이거 기술적 반등 절반까지 나오고 그 다음 뭐 나올 거라고 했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다. 이거 다 설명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물론 시장이 그래, 아, 뭐 안 좋다 안 좋다 얘기를 하지만 이미 예상했던 바다. 이건 시장 때문이 아니라 얘가 원래 이런 그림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물론 시장 영향이 아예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원래 이 그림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았던 그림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좀 더 추가적인 흐름들과 지금 뭘 나타내고 있는지 좀 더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우선은 막 눈에 뚜렷할 정도로 최근에 뭔가 이슈들이 나온 건 사실 없습니다. 뭐, 뭐 네오 보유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뭐 가스 airdrop 지급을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사실 엄청 굵직한 게 별로 나온 게 없거든요, 다른 종목들에 비교해서. 근데 결국 이게 뜻하는 건 뭐겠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찾아도 막 가스 관련돼서 엄청난 얘기가 나온 건 없어. 결국 뭐야? 예상 범주 아니다. 뭔가 지금 상황 다 틀어지고 지금 요즘 개박살 난 데 많아요. 완전 개박살 나가지고 이제서야 뭐 대형 자금이라도 끌고 오기 위해서 뭘 해본다, 저거 해본다, 막 지금 발등 불 떨어져가지고 난리치는 종목들 많은데 얘는 그냥 평온하죠. 아무 얘기가 없죠. 이거 뭐야? 예상 범주 아니다. 원래부터 이렇게 갈 움직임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슈가 뭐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이게 뭔가 위기에 처했으면 그걸 타개하기 위해서 보통 더 큰 이슈, 더 무언가 막 재료 이런 거 막 만들어내고 어떻게든 하려고 할 건데 그런 게 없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희소식이다. 그냥 예상 범주 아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게 요 그림도 항상 설명을 드렸고, 떨어지고 기술적 반등 데드캣 절반까지 나온다 그랬어요. 절반 정도 나오고 그 다음부터 찍고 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뭐야? 왔다 갔다 하는 순간부터 이제 방향성 잡기 싸움한다라 그랬죠. 이 적정 가격을 기점으로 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지 떨어지고 있는지가 판단이 안 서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제자리만 지켜보는 거고, 적정 가격이 만약에 올라가고 있는 놈이다라고 하면은 여기 대비 지금 저평가 영역에 있기 때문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치고 돌파치면서 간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건 힘싸움 하면서 적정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놈인지 떨어지고 있는 놈인지 이거를 지금 판단하고 있는 과정이라서 별다른 게 없습니다. 물론 장기 저점도 지금 어쨌든 살리는 선 안에서 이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변화 지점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기 안에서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여기 안에는 그냥 기다리는 것 뿐입니다. 언제까지? 방향성을 얘가 결정을 할 때까지. 어쨌든 얘가 지금 여기 자리가 고평까지 저평까지 판단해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뭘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얘가 방향성 결정할 때까지 그냥 대기한다라는 느낌으로 좀 보시면 되고, 확실히 추세가 터지는 지점은 옛날에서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몇 달 전부터, 거의 뭐 반년 전서부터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다시 돌파하는 순간부터 터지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절대 안 터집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말씀 절대 안 터져. 장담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는 돌파 안 나오면 절대 안 터집니다. 그래서 여기 돌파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뭐 딱히 할 수 있는 건 없다. 물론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기교는 좀 부려볼 수는 있죠. 박스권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박스권 매매는 해볼 수 있어요. 하단까지 내려오면은 근처에서 패턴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 보고 진입타점 잡아서 위에까지 먹는다. 뭐 이런 박스권 매매는 가능은 하다. 그렇지만 얘 이 가스 같은 코인 한 번 터지면 미친 듯이 가는 거거든요. 일대 한 번만 그런 게 아니라 과거도 마찬가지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터지는 얘는 종목이에요. 한 방 터지면은. 근데 이거 먹으려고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물론 박스 매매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뭐, 뭐 이거야 여러분들이 좀 심심하고 뭔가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눌렀다 이중바닥 나올 때 들어와서 여기까지 먹는 거야. 이제 약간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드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 실질적으로 진짜 돌파 치면서 이렇게 한 방에, 이건 디엔에이거든요. 종목 디엔에이. 터지는 건 여기서부터 터질 거기 때문에 나중에 돌파 나올 때 못 먹어도 고, 돌파봉 딱 손절 잡고 못 먹어도 고 친 다음에 여기까지 일 차로 먹고 넘어갈 때 삼만 원대 구간까지 크게 이 차로 먹는 이런 전략을 가져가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서 박스권에서 시작을 해서 진입타점 잡고 여기서 부분 익절만 하고 돌파 나와주면 나머지 크게 가져가는 방법으로 응용도 한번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좀 체크해놓고 여러분들이 좀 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시장이 좀 위기기는 하지만 이 턴만 좀 잘 지내주고 나면 어쨌든 끝까지 잘 지켜주고 있고 예상 범주 안에 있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사이즈 충분히 나와줄 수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는 넣어놓고 한번 지켜보실 필요 있으니까 그거 설명드리면서 요거 타점 나오면 올려드릴 거거든요. 여기도 같이 관심 가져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서퍼 정보 알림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압니다. 여러분들 이런 곳들이 하도 많고 여러분들 이곳저곳에서 하도 많이 데이셨기 때문에 신뢰가 없다라는 거 압니다. 그렇지만 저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짧게 하려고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유튜브를 지금 운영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어쨌든 원하는 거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와가지고 그냥 한 방 이렇게 해먹겠다 이런 게 아니에요. 롱런 해보자, 같이 서로 파트너로서 믿고 가보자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다른 방들과 다른 것들 빠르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익절, 뭐 익절은 당연히 하는 거고, 익절뿐만이 아니라 손절도 이렇게 짧게 짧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뭐 종목들도 올려드리는데 뭐 익절은 당연히 하는 거고 손절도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원래 수익이라는 게 익절만 있는 게 아니에요. 손절도 당연히 나오고 이 익절과 손절을 같이 번갈아 가면서 이 손익비 맞게 이 계속 굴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여기서 손익비가 안 나와. 손절을 치다 보면. 그러니까 자꾸 다른 데서는 손절한 걸 숨기고 갑자기 이거 지워버리고 익절만 한 것만 가지고 저 잘했죠? 이렇게 진행을 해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어쨌든 매매라는 게 이 두 개가 서로 바퀴가 맞물려 가듯이 계속 굴러가야 되는 건데 이렇게 정상적으로 하기엔 자신이 없거든. 그래서 저는 이 익절은 뭐 당연히 하는 거고 손절도 같이 진행을 하면서 보면은 중간중간 손절을 같이 잘라버리거든요. 그래서 손절을 같이 또 잘라드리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좀 케어해드릴 수 있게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게 확실하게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더해가지고 대응도 안 되는 보여주기식 단타, 순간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그냥 순간적으로 이렇게 대충 올려놓고 여기서 뭐 이 퍼센트 뛰기 정도 삼 퍼센트 뛰기 해놓고 뭐 대단한 일이 일어난 것처럼 막 엄청난 상승 나오는 것처럼 막 분위기 띄우고 난리치는데, 여러분들 어차피 이런 게 뭐가 필요 있습니까? 여러분들 원하는 거 어쨌든 투자자들이 원하는 거 수익 하나고, 여기서 중요한 건 하지도 못하는 보여주기식 단타 올려서 여러분들 누가 수익 볼 건데요? 아무도 못 본다. 그래서 스윙으로 진행합니다. 단타 그 짧은 시간에 호가티가 엄청나게 막 난리를 치는 것들 여러분들 어차피 올려드려도 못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 절대 진행 안 합니다. 스윙으로 짧게는 하루, 뭐 길게는 이 주 정도 보고서 천천히 여러분들이 따라오실 수 있는 스윙으로 확실하게 진행을 하면서 손절과 익절까지 다 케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건 어쨌든 여러분들도 뭐 물론 이곳저곳에서 많은 상처를 좀 입고 이러신 거 분명히 알고 있는데, 롱런 할 수 있는 저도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수익을 원하고 저도 수익을 원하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롱런을 하려면 제가 꾸준하게 확실하게 케어를 여러분들한테 막 이렇게 겉보이기식이 아니라 확실하게 케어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책임감 가지고 끝까지 하나하나 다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다른 방들과 다르게 운영을 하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그래도 한번 더 믿고 좀 봐주시면 좋겠다. 뭐 많은 얘기들도 해드리고 있고, 뭐 당연히 시장 브리핑들도 드리고 있고요. 뭐 종목들 좀 특히나 브리핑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브리핑들도 올려드리고, 특이 종목들 특히나 조회수 이렇게 막 많이 나오는 종목들은 제가 더 좀 더 신경 써가지고 브리핑들도 많이 제시해드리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뭐 수익이면 수익 뭐라도 더 챙겨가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선을 넘지 않고 정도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한번 믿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뭐 댓글에 있는 고정 댓글에 해놨으니까 링크로 남겨주셔도 거기로 연결해서 같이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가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